안녕하세요. 대디의 IT공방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폴더나 파일을 숨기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개인정보가 이렇게 들어가 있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싫을 때 사용하면 좋겠죠. 보통 방법은 이렇게 폴더나 파일에 클릭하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속성을 클릭한 다음에 숨김을 클릭하면 일반적인 파일이 숨겨집니다. 그런데 이 방법은 보기에서 숨긴 항목을 체크를 하게 되면 아까 숨기게 했던 폴더나 파일이 이렇게 보여지게 됩니다. 이 방법 말고요, 명령 프롬프트 창을 이용해서 파일이나 이 폴더 파일을 숨길 수가 있습니다. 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검색창에서 cmd라고 입력해 줍니다. 그럼 명령 프롬프트 창이 나타나는데요. 엔터를 클릭해 주시거나 여기서 위에 상단에 있는 명령 프롬프트라고 프로그램을 웹을 실행시켜 주시면 됩니다. 자, 보실까요? 현재 저는 E 드라이브에 있어서 E 드라이브로 좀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더블 치면 E 드라이브 이동을 하고요. dir 치면 이렇게 ABC라는 폴더가 그대로 있는데요. 이 폴더를 한번 안 보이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명령어 중에 attrib라는 파일 속성을 표시하거나 바꿔주는 명령어가 있습니다. 여기서 플러스 S 시스템이고요. 플러스 H 숨겨준다는 거죠. 그 다음에 ABC 이렇게 폴더를 치면 폴더명을 입력한 다음에 엔터를 클릭하면 자, 여기서 숨기기처럼 사라졌는데요. 다시 F5키를 한번 눌러보고 새로 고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안 보입니다. 보기를 클릭해서 숨긴 항목을 클릭한다고 해도 파일이 안 보이게 되는 거죠. 네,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는 방법은 따로 주소창에 폴더명까지 직접 주소를 입력해 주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. 이래야 직접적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. 그렇지 않고서는 절대 이 파일을 볼 수가 없습니다. 다시 이제 이 폴더명을 다시 나타나게 하려면 직접적으로 또 입력을 해줘야 되는데요. Attrib -s -h abc 이렇게 해줘야 이제 폴더가 보입니다. 그리고 한글 같은 경우는 되긴 되는데요. 보통 오류가 많이 납니다. 그래서 폴더나 파일명을 영문으로 해줘야 에러 없이 파일을 숨기거나 나타나게 할 수 있습니다. 집에서 여러 사람들이 같이 쓰는 PC에서 내 폴더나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지 않을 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